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선거방송 뉴스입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 첫 국정감사가 지난 칠 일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일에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국정감사가 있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십이일 제이십일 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국정감사를 수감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국회의원들은 투표지 분류기 조작 의혹, 부정선거 의혹, 사전투표제도의 문제점 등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와 관련된 질의와 여야 의원들이 연루된 정치자금법과 선거법 위반 의혹 등 관련 질의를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김세환 중앙선관위 사무총장은 부정선거는 없었다. 일부에서 합리적인 근거 없이 제기하는 선거부정 의혹에 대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설명하고 공개하고 있다면서 악의적이고 반복적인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는 엄정 대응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는 선거 공정성과 투명성, 정확성을 요구하는 국민의 다양한 목소리로 여기고 선거 과정에서 소홀하거나 부족한 점은 없는지 되돌아보고 적극 개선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내년 사월 칠일 실시하는 서울시장, 부산시장 등 재보궐선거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정수연입니다.
국민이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정치 후원금을 기탁금이라고 합니다. 이 기탁금은 국민 누구나 기부할 수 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이천이십 년도 삼, 사분기 기탁금 모금액을 배분 대상이 되는 여덟 개 정당에 지급했습니다. 그 지급 내역을 전해드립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십사일 이천이십 년 삼 분기 기탁금 총 천이백삼십만 팔백칠십 원을 국고보조금 배분 대상이 되는 여덟 개 정당에 지급했습니다. 기탁금은 정당에 기부하고자 하는 개인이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금전 등을 말하는데 정당을 특정하여 기탁할 수 없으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분기마다 국고보조금 배분율에 따라 정당에 지급합니다. 기탁금 지급은 수탁액에서 모금에 필요한 비용을 공제한 후 정치자금법에 따라 교섭단체 구성정당의 지급액의 오십 퍼센트를 균등하게 배분하고 나머지 금액을 지급 당시 국회 의석수, 최근 실시한 임기 만료에 의한 국회의원 선거 득표율을 고려하여 각 정당에 배분 지급합니다. 정당별 기탁금 지급액을 살펴보면 더불어민주당 오백육십만 천오백오십 원, 국민의힘 사백구십일만 삼천팔백칠십 원, 정의당 팔십일만 육천칠백사십 원, 국민의당 삼십육만 이천이백육십 원, 열린민주당 삼십사만 삼천칠백사십 원, 기본소득당 팔천사백오십 원, 시대전환 팔천이백사십 원, 민생당 이십사만 육천이십 원입니다.
한편 기탁금은 국민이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정치후원금으로 공무원이나 사립학교 교원 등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선거관리위원회에 직접 기탁하거나 정치후원금센터에서 신용카드, 신용카드 포인트, 카카오페이 등의 간편결제를 이용해 기부할 수 있습니다.
선거에 임하는 정당이나 후보자가 유권자와의 약속으로 구체적인 목표, 추진 우선순위, 이행 방법 등을 명시한 정책이나 공약을 제시하고 유권자는 이를 비교하여 투표하는 것을 정책선거라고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는 정책 중심의 선거 문화를 조성하고 정책선거 촉진을 위해서 적극 홍보할 의무가 있습니다. 이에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정책선거를 평가하고 활성화 방안을 제시하기 위한 학술회의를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십육 일 선거연수원에서 정책선거 활성화 학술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정책선거를 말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학술회의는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의 정책선거 평가 및 정책선거의 활성화 방안 제시와 이천이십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에 대한 유권자의 관심 유도 및 효율성 제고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정책선거 활성화 학술회의는 정당학회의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정책공약 분석, 텍스트와 언론보도 분석을 통해 본 공약과 선거, 정책학회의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정당 정책공약 비교 분석, 정치학회의 제이십일 대 총선 매니페스토의 구조, 유형, 비용평가, 동아일보의 빅데이터로 살펴본 우리 동네 주요 이슈 등 학계 및 언론계 전문가의 발제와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평가 및 정책선거 활성화 방안 제시, 상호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이번 정책선거 활성화 학술회의는 오는 시월 삼십일부터 십일월 일일까지 열리는 이천이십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 기간 동안 한국선거방송 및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등을 통해 방송될 예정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은 유권자와 정치인이 참여하는 소통과 화합의 축제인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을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시월 삼십일부터 삼 일간 약 육십여 개의 프로그램으로 진행되는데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영향으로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 내용 전해드립니다.
오는 시월 삼십일부터 삼 일 동안 이천이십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을 온라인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은 민주주의, 주권, 선거 정치, 정당 발전, 정책 선거, 시민교육 등을 주제로 유권자 중심의 건전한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하기 위해 마련된 축제의 장으로 정책 소통, 학술 토론, 경연대회, 전시체험, 문화공연 등 모두 다섯 개 분야로 나눠서 진행되는데요. 이천이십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확산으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되는 상황에서 기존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방식을 변경했습니다.
이에 따라 개막식은 선거연수원 별관 이 층 스튜디오에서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의 취지, 연혁, 프로그램 소개 등의 생방송 형태로 진행합니다. 약 육십여 개의 프로그램은 일반 유권자들의 직접 참여를 필요로 하는 공연, 문화 및 전시, 체험 형태의 프로그램은 지양하고 참가자의 안전과 다수 인원이 모이는 상황을 최대한 피하기 위해 사전 녹화 제작 방식으로 진행합니다. 또 사전 제작이 어려운 프로그램은 발표, 토론자, 사회자 등 열 명 이내로 최소화하여 운영하며 일반 유권자의 참여는 생방송 프로그램의 채팅, 실시간 영상 등 참여 플랫폼을 활용해 다양화할 계획입니다. 선거연수원 관계자는 유권자들이 직접 만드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은 페스티벌 기간 동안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 특집 홈페이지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유튜브 등에서 볼 수 있으니 유권자들의 많은 관심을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시월 삼십일 열리는 이천이십 유권자 정치 페스티벌 개막식은 한국선거방송에서 생방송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한국선거방송 뉴스 김서영입니다.
이번에는 이것이 궁금하다입니다.
오늘은 정당의 당원 대상 기념품 위탁 판매에 대해서 정수연 리포터가 자세히 설명해드립니다.
오늘 이것이 궁금하다의 주제는 정당이 소속 당원을 대상으로 기념품을 제작업체에 위탁하여 판매할 수 있는가입니다. 정당은 그 설립 및 활동 목적의 범위 안에서 소속 당원에게 해당 정당의 명칭 또는 로고, 홈페이지 주소가 표시된 기념품을 통상적인 가격으로 판매할 수 있습니다. 또 그 판매 수입을 정당의 당헌 당규에 따라 부대 수입으로 처리하거나 통상적인 가격을 초과한 판매 수익금을 당비로 처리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정당이 소속 당원을 대상으로 기념품을 판매할 때 제작업체에 위탁하는 것도 가능할까요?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정당이 소속 당원에게 기념품을 판매하는 것은 통상적인 정당 활동으로 허용하고 있기 때문에 기념품을 직접 판매할지 또는 위탁 판매할지의 여부는 정당이 자율적으로 결정할 사항입니다. 따라서 정당으로부터 기념품 판매를 위탁받은 업체가 당원에게 기념품을 판매하는 것은 가능한데요. 이 경우 정당으로부터 기념품 판매를 위탁받은 업체가 당원에게 기념품을 판매하면 당원은 기념품 구매 대금을 업체 계좌로 입금하고 판매 종료 후 위탁업체는 그 명의로 판매 대금 전액을 정당의 정치자금 수입 계좌로 입금해야 합니다. 이후 정당은 위탁업체의 물품 제작 비용, 판매에 소요되는 비용 등을 정산해야 하는데요. 만약 위탁업체의 기념품 제작 판매에 소요되는 통상적인 비용을 공제하지 않고 정당의 수입으로 처리하는 경우에는 정치자금법 제삼십일 조 기부의 제한에 위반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한편 외부의 일반 판매 회사가 정당에 로열티를 지급하고 정당의 명칭이나 정당의 명칭을 유추할 수 있는 정당의 마크, 홈페이지 주소를 나타내는 상품을 제작, 판매하는 행위는 어떨까요? 이런 방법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이 경우는 통상적인 정당 활동으로 볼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일반 판매 회사가 정당에 로열티를 지급하고 정당의 명칭이나 정당의 명칭을 유추할 수 있는 정당의 마크, 홈페이지 주소를 나타내는 상품을 제작, 판매하는 것은 정당의 광고물 또는 표시물을 배부하는 행위가 되어 그 행위 시기 및 양태에 따라서 공직선거법 제구십 조 시설물 설치 등의 금지 또는 제이백오십사 조 선거운동기간 위반죄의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것이 궁금하다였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다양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깨끗한 정치의 밑거름, 정치 후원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김서영 리포터입니다.
오늘 티비 똑똑한 선거 알림이의 키워드는 깨끗한 정치의 밑거름, 정치 후원금입니다. 정치인이 정치 활동을 하는 데 필요한 자금이 정치 자금인데요. 그런데 이 정치 자금을 특정인이나 특정 계층 등 소수에 의존할 경우 불법적인 자금 수수나 편향된 정치 활동 등으로 이어질 우려가 있습니다. 때문에 일반 국민에게는 정치 참여의 기회를, 정치인에게는 정치자금 조달 기회를 제공할 수 있어 깨끗한 정치의 밑거름이 되는 정치 후원금이 반드시 필요한데요. 그렇다면 정치 후원금이란 무엇일까요? 정치 후원금은 기탁금과 후원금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탁금은 정당에 기부하고자 하는 개인이 선거관리위원회에 기탁하는 금전 등을 말하는데 정당을 특정하여 기탁할 수 없으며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분기마다 국고보조금 배분율에 따라 정당에 지급합니다. 후원금은 특정한 정당이나 정치인을 후원하고자 하는 개인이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된 후원회에 직접 기부하는 금전 등을 말합니다. 우리나라 국민은 정치 후원이 가능하지만 외국인이나 국내외의 법인, 단체 및 이와 관련된 자금은 기부할 수 없습니다. 외국인과 법인 단체의 정치자금 기부를 금지한 이유는 정치권과의 부적절한 유착을 차단함으로써 그 영향력으로부터 정당 및 정치인을 보호하고 아울러 그 당사자들도 정치에 이용되지 않도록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한편 당원이 될 수 없는 공무원과 사립학교 교원은 기탁금만 기부할 수 있습니다. 기탁금은 한 사람이 일 회 만 원 또는 그에 상당하는 가액 이상, 연간 일억 원 또는 전년도 소득의 백분의 오 중 더 많은 액수 이하의 범위 내에서만 기탁할 수 있고, 후원금은 개인별로 연간 합계 이천만 원을 초과하여 후원할 수 없으며 하나의 국회의원 후원회에는 연간 오백만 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언론에서 사용하는 쪼개기 후원이란 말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쪼개기 후원이란 개인이 제한된 기부 금액을 초과하여 기부하고자 할 목적으로 다른 여러 사람의 명의로 나누거나 법인 단체가 개인에게 나누어 주어 후원인 개인 명의로 마치 합법적인 후원금인 것처럼 후원금을 쪼개서 기부하는 행위를 말하는데요. 이러한 행위는 정치자금법 제사십오 조 정치자금 부정수수죄에 따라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정치후원금은 정치후원의 활성화를 위해 조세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정치후원금을 기부한 자는 조세특례제한법이 정하는 바에 따라 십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되며 십만 원을 초과한 금액은 정해진 기준에 따라 종합소득 산출세액에서 공제합니다. 정치후원은 쉽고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습니다. 정치후원금센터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포인트를 포함한 신용카드, 카카오페이 등의 간편결제, 계좌이체, 휴대폰 결제 등 다양한 방법으로 정치 후원이 가능합니다. 정치 후원금은 깨끗한 정치의 밑거름이 되는 만큼 소액 다수의 정치 후원으로 정치인들이 투명하고 깨끗한 정치를 펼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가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티비 똑똑한 선거알림이었습니다.
선거와 민주주의의 역사를 걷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민주주의의 뿌리가 된 삼일운동이 시작된 탑골공원을 찾아갔습니다. 함께 보시죠.
아니 근데 예지 씨 오늘 안 오세요? 오기로 했는데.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예지 씨 오랜만입니다.
네, 제가 조금 늦었죠. <laughs>
많이 늦었어요. 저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오늘 우리 굉장히 특별한 곳에서 만나기로 해서 제가 열심히 공부하느라 조금 늦었습니다.
음.
살아 숨쉬는 민주주의 역사 탐방 프로젝트 선거와 민주주의의 역사를 걷다. 오늘 저희가 함께 해볼 곳은요, 바로 탑골공원입니다. <laughs>
근데 예지 씨는 탑골공원 오세요?
네, 이 근처에는 자주 와봤죠. 뭐 낙원상가도 있고 인사동도 있고, 그래서 이 근처는 자주 와봤는데 정작 안으로 들어와 본 적은 저도 오늘이 처음이네요.
또 여기 왔으니 또 역사와 또 관련된 곳이 있으니까 왔겠죠, 저희가.
그죠?
네. 먼저 팔각정으로 일단 한번 가보죠.
네, 팔각정에서 학생들이 모여서 대한독립을 외쳤던 것, 바로 이 팔각정 앞에서 있었던 일로 알고 있는데요.
음, 그렇죠. 역시 예지 씨도 탑골공원 하면 또 삼일운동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공간이다라는 건 알고 계시네요.
그죠.
네. 그러면 뭐 예지 씨는 삼일운동에 대해서 뭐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것들이 좀 있나요?
삼일운동이요. 삼일운동의 본질은 어쨌든 우리 독립의 의지를 세계에 알리는 정당성이 있던 아주 평화적인 운동이었다.
음, 삼일운동의 배경을 제가 잠깐 한번 얘기를 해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삼일운동이 일본에게 나라를 뺏기자마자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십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천구백십 년에 일본에게 나라를 뺏깁니다. 그리고 삼일운동은 천구백십구 년에 일어납니다. 크게 봤을 때는 십 년이란 시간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십 년 만에 왜 우리 민족들이 들고 일어나냐? 일본이 가혹한 무단 통치라는 걸 펼칩니다. 경미한 범죄 같은 경우는 일본 경찰이 임의로 벌을 줄 수가 있는데 그 줄 수 있는 벌 중에 때릴 수 있는 태형이 있는 거예요. 그 태형은 조선인에게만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억울하게 피해를 입은 우리 민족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게 십 년 동안 무단 통치에 우리 민족이 억눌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 계기가 뭐냐면 고종 황제가 세상을 떠납니다.
네.
그런데 고종 황제가 세상을 떠났는데 정상적으로 세상을 떠난 게 아니라 일본이 준 독약에 의해서 세상을 떠났다라는 루머가 퍼집니다. 당연히 그 소식을 들은 우리 민족들 다 분노에 찼겠죠.
네.
그러면서 장례식에 맞춰서 전부 다 서울로 올라오는 거예요. 근데 그 장례식이 삼월 삼일이었습니다.
아, 그때 맞춰서 준비를 했던 거군요.
그렇죠. 삼월 삼일 날 고종 황제의 장례식이 치러진다.
네.
그러면 고종 황제의 억울한 죽음에 분노에 차있던 우리 지방에 있는 민들이 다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모였을 때 그때 삼일절 날 민족운동을 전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다 눈으로 볼 거 아니에요.
아.
지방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그걸 보고 지방에 다시 내려가서 그대로 삼일운동을 또 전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일운동이 전국으로 뻗어나갈 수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게 전국적으로 뻗어나간 계기가 된 거군요.
그렇죠. 네. 배경 중에 하나고 실제로 삼일운동의 스타트, 시작점이 이 팔각정입니다.
그렇다면 이곳은 학생들이 모였잖아요.
네. 네네네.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대체 어디 계셨던 건가요?
그렇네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 얘기를 제가 안 해드렸네요.
네.
근데 또 그 얘기는 우리 이제 좀 날씨도 좋고 산책하기 딱 좋은데 한번 돌면서 한번 얘기를 할까요?
좋습니다.
네, 가시죠. 네.
제가 아까 앞에서 삼일운동의 배경을 한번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네.
일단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이 삼일운동을 기획을 했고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기로 했던 학생들이 함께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멈춰선 이유가 있어요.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뒤를 잠깐 볼까요? 지금 독립선언문을 나이가 있으신 분이 읽고 있어요.
어, 그러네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분명히 기획을 하고 주도를 하고 네. 학생들이 함께 준비를 한 거예요.
네.
그러면 원래 계획은 이 팔각정에서 독립선언문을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읽고 시작을 하는 거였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인사동의 태화관이라는 음식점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 왜 오지 않았냐? 사실 여기 학생들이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올 거라고 다 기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렇겠죠.
근데 시간이 돼도 오질 않습니다. 학생들이 찾겠죠. 선생님! 어딨나요, 선생님? 그러면서 태화관을 찾아갑니다. 거기서 발견을 하죠. 선생님, 왜 오시지 않습니까? 저희들은 준비가 다 됐습니다. 그러자 민족대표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침착하시게나. 우리가 가려고 했는데 우리가 가게 되면 당연히 일본 경찰이 체포를 할 거다. 그걸 보고 있는 수많은 민중들이 흥분을 해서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비폭력 만세운동이 잘못 변질될 수가 있다. 라면서 가지 않았다고 얘기를 하죠. 그러면서 결국 여기 와 있던 학생들의 주도로 시작이 되는 게 바로 삼일운동입니다.
그래서 결국 비폭력 시위, 평화적 시위로 기록에 남아 있을 수 있는 거였군요. 결국 무력 진압을 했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헌병 경찰이 우리의 독립운동을 전개하는, 만세운동을 전개하는 많은 사람들을 잡고 구타하고 때리고 있겠죠. 그리고 이때 우리가 잘 아는 유관순 열사를 비롯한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또 서대문 형무소나 또는 가혹한 고문을 받게 됩니다. 어떻게 이 삼일운동이 곳곳에 알려지게 됐을까요?
일본 입장에서도 어떻게든 막았을 것 같은데요. 그 와중에도
그렇죠. 네. 일본은요, 이 삼일운동을 어떻게 기록을 하냐? 조선인의 폭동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게 폭동인가요?
일방적으로 당하고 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아이고.
그렇지만 다행스럽게도 중국의 언론사에서 이 삼일운동의 실상을 제대로 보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삼일운동이 외신을 통해서도 전 세계에 알려지게 되죠. 예지 씨는 다른 나라에 관심 많으세요?
관심이라고 해도 큰 나라, 강대국들의 관심이 집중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작은 약소국에 관심을 가지는 나라는 당시에 정말 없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 십 년의 지배를 받는 동안 다른 나라는 우리나라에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식민 지배를 당하던지 말던지, 예전에 한국이 있던지 말던지 아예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백만 명이 동시에 만세운동을 펼치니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어? 저기 조선이란 나라가 있었구나. 그리고 우리는 전 세계에 알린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일본 식민지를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조선이라는 나라의 국민이고 우리는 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 이거를 전 세계의 의지를 표명한 거죠. 예지씨, 우리는 삼일운동 기념탑에 왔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곳이 그렇다면 민주주의와는 어떤 연관이 있는 건가요, 선생님?
보통 많은 분들이 또 삼일운동과 민주주의를 연결하는 게 사실 좀 쉽지가 않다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왜냐면 일제강점기 시절 때 우리가 민주주의를 누려본 적이 없으니까요. 네. 자, 그러면 이 민주주의와 관련된 거는 기미 독립선언문을 보시게 되면은 약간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또 그래서 준비를 했죠.
<gasps> 제가요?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네네네네.
우리는 이에 조선이 독립한 나라임과 조선 사람이 자주적인 민족임을 선언하노라. 이로써 세계 모든 나라에 알려 인류 평등의 큰 뜻을 밝히며 이로써 자손 만대에 알려 민족 스스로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노라.
민족 대표 삼십삼 인이 결국 함께 하지를 못했잖아요.
그죠.
그러면서 결국 학생이 주도를 합니다. 한 가지 아쉬움에 빠지는 거예요. 제대로 된 조직이나 제대로 된 정부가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 아쉬움 속에 만들어졌던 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상하이 임시정부입니다. 그리고 이 상하이 임시정부가 해방 이후에 천구백사십팔 년에 수립되는 대한민국 정부로도 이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삼일운동을 좀 더 크게 보자라면 대한민국의 첫 스타트 시작점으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곳과 민주주의를 뗄래야 뗄 수 없는 곳, 민주주의 시작점이라고 말씀하셨던 게 이해가 되네요.
네.
네, 오늘 쌤 덕분에 여기 근처에 지나다니기만 했다가 들어와서 이곳의 진짜 의미를 되새겨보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 여기까지 해서 이번 탑골공원은 마무리를 짓고요. 네. 또 다음 장소, 서울 곳곳에 정말 상상치도 못한 곳에, 그리고 항상 우리가 가까이 가는 그곳에 민주주의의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아, 다음엔 어떤 곳을 함께 하게 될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사 전문 강사 은동진.
배우 전예지였습니다.
Three, two, one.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이 세계무역기구 사무총장 선거에서 최종 라운드에 진출했습니다. 만약 유명희 본부장이 최종 당선되면 세계무역기구의 첫 여성 사무총장이면서 동시에 한국인 사상 첫 세계무역기구 수장이라는 타이틀을 달게 되는데요.
세계무역기구는 최종 라운드에 진출한 두 명의 후보를 대상으로 시월 하순부터 십일월 육일까지 최종 선호도 조사를 하고 십일월 칠일까지 의견 일치를 도출하는 과정을 거쳐 차기 사무총장을 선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명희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의 당선을 응원합니다.
오늘 한국선거방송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